일단은 상대가 궁을 내렸을 때는 한번 이제 참아 기다려 보는 거죠. 돌 수도 있기 때문에 돌면은 바로 더 이쪽 찌르는 게 더 좋은 거고, 수비를 할지 돌지 한번 상대의 응수를 보면서 전략을 짜겠습니다. 아, 도네요. 돌면은 여기가 너무 약하니까 이건 무조건이에요. 예. 찔러 찔러. 예, 찔러. 이야, 세네. 셉니다, 세. 상대가 도발 아닌 도발하네. 예, 가우스랑 한수 하겠습니다. 후수는 이제 원앙마, 어, 양귀마네요. 와, 양귀마 후수요. 네. 양귀마 후수도 이제 가우스가 곧잘 둡니다. 네. 자, 선수니까 시원하게 공격해야죠. 일단 양귀마는 후수기 때문에 먼저 막아 나가서 포다리를 놓고 면포를 먼저 해야죠. 면포를 해가지고 중앙에 있는 병을 응수타진하는 게 중요합니다. 선수로. 예. 자, 이렇게 했을 때, 어, 이제 보통 이제 이쪽으로 모으는 거 아니면 이쪽으로 모으는 거거든요. 근데, 어, 보통은 이제 찾기를 먼저 여는 게 일반적이에요. 저는 이제 장군을 먼저 치고, 네, 상이 나가가지고 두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를 찾기를 열면은, 어, 아니, 지금은, 지금 여는 것보다는 상이 나가는 게 좋아요. 왜냐면 지금 열면은 차, 상대도 한 찾기를 지금 열 수가 있어요. 예. 상이 나가면은 지금은 찾기를 못 열죠. 응수타진을 먼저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먼저 선수로 둘 수 있는 건 선수로 둬가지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전략을 그 후에 상대 응수 봐서 짜는 거죠. 지금은 이제 찾기를 못 열죠. 포로 넘겨가지고 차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찾기를 열면은 이제 계속 묶여 있는 거죠. 네. 네, 이렇게 여전히 이렇게 두네요. 네. 자, 어떤 대비책이 있나? 어, 한번 올립시다, 여기. 항상 이제 진마 쪽을 공격하는 게 보통이에요. 양귀마 입장에서는 뭐 이제 막아 나가고 차가 두 칸 들어서 가지고 이쪽 라인을 항상 파고드는 게 보통이기 때문에 먼저 이제 조를 올려가지고 수비를 하겠습니다. 아, 이마 주름이요? 아, 감사합니다. 민망하네요. 상대가, 근데 제가 이거를 가우스랑 많이 둬봤어요. 예. 가우스랑 훨씬 그전에도 이제 한 서너 판을 더 봤기 때문에, 아, 이거는 글쎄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가우스가 좀 대비책이 있지 않을까 하-, 보는데, 이건 좀 마력이 스스로 막히잖아요, 지금. 음.
스스로 막 멱을 이렇게 막는 거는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이제 마가 이렇게 이렇게 가서 포다리를 놓겠다. 예, 이런 식으로 두겠다라는 건가요? 일단은 올라갑시다. 찌른다는 거예요. 찌른다는 거. 아니면 이제 합조를 한다는 거나. 일단은 상대가 궁을 내렸을 때는 한번 이제 참아 기다려 보는 거죠. 돌 수도 있기 때문에 돌면은 바로 더 이쪽 찌르는 게 더 좋은 거고, 수비를 할지 돌지 한번 상대의 응수를 보면서 제가 전략, 전, 전략을 짜겠습니다. 아, 도네요. 돌면은 여기가 너무 약하니까 이건 무조건이에요. 예. 아닌가? 여길 찌르면은 음, 찔러 찔러. 예, 찔러. 대처하겠죠. 안궁하겠습니다. 어, 물론 이제 반대로 와서 대처할 수도 있네요. 예. 반대 대처가 있겠네요. 음. 지금은 여기 찌르는 수가 좋네요. 지금 보니까. 예. 찔러 찔러. 아, 빠지나요? 야, 여기 후퇴합니까? 그럼 이제 대처하는 수는 없어졌어요. 대신 제가 상이 나가죠. 이제는 상대 상이 빠졌기 때문에. 네, 어서 오세요. 그럼 여기가 걸리니까, 아, 마부터 걸고 찔렀습니다. 역시 예리하십니다. 예. 근데 저는 뭐 이렇게 뒀습니다. 이쪽이 참 곤란하죠. 예, 여기가 하, 이거는 이거는 좀 이적수 같은데, 음, 이쪽 이게 지금 차가 일로, 아, 뭡니까? 이런 수가 있나? 이 수 생각 못했네. 어, 근데 여기 잡으러 가면은, 예, 여기 양도 못하게 완 건데 아마 포 띄울 거예요. 이제 버티는 수순이 나올 것 같은데, 띄우는 한 수죠. 아니면 상이, 마가 나오면 상이 죽으니까. 음. 이 정도 띄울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 정도죠. 이 정도? 음. 흐름 자체가 그냥 한이 꾸역꾸역 버텨가는 그런, 네, 흐름이라서. 일단은 여기 먹자고 한번 가봅시다. 예, 가우스도 이제 풀어줘. 공짜니까 여기가 장군의 선수로 떨어지니까 이거 막던지 어쩌던지 하겠죠. 네, 이포가 과연 무사귀환 할지. 아, 먹으라면 먹으, 먹으려면 먹어볼 봐라. 먹으려면 먹어봐라. 참, 이럴 때는 또 기세 등등합니다. 맞겠다는 거네요. 예. 이럴 때는 또 우리 안 먹죠. 잘, 예. 잘 안 먹어요, 우리는 또. 예. 줄 땐 또 잘 안 먹습니다, 심리적으로. 음. 다음에 여기 끊어버리겠다는 겁니다. 포를. 포 다리를 끊어가지고 내려가면 이거 잡히죠, 그냥. 약간 청개구리 심보가 있어요. 예. 청개구리 심보가 있습니다. 여기 가면 이제 차가 선수로 올리기 때문에 올라가는 한 수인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먹고 돌아오면은 난리 날 것 같아요, 느낌이. 음. 둘 게 많아요. 너무 초에서는 둘 게 많고, 한에서는 거의 장기도사 수준으로 최선의 수로 막아야지 현상 유지가 되는 그런 흐름입니다. 차가 먼저 이제 움직이면은 이제 멱을 막아버려요. 다음에 내려가면 잡히기 때문에 이 포가 다시 돌아가면은 그냥 먹으면 되고. 예. 제 생각에 다시 돌아갈 것 같아요, 느낌이. 아, 이거는 별론데요. 장군 치겠다는 건데 나중에 이 자리 가는 수는 있어요, 물론. 가우스랑 똑같이 보셨네요. 예. 고정 코너가 됐습니다. 가우스를 이겨라. 예. 이 포를 어떻게 살리려고 하는 거니 보니까 나중에 여기 넘길 거예요, 아마. 넘기면은 이제 먹으면은 그나마 이제 사, 차로 사라도 먹으니까.
이야, 세네. 셉니다, 세. 상대가 도발 아닌 도발하네. 음. 근데 이거를 받아주기는 참 싫죠. 예. 먹어요, 그냥. 아, 차 포 잡으러 가면요. 장군을 치고 멍군 할 때 여길 넘길 거예요, 아마. 예. 장군 치면은, 포장군 치면 이제 살을 내리면 또 포가 뜨면서 뭐 장군 나오니까 궁을 내려야 되는데, 그럼 여길 넘으니까 그냥 먹겠습니다. 이제 여길 넘을 수가 있죠. 아, 그럼 마 내리면 되나? 어쨌든 뭐 여기 에이비니까 뭐 하나 두겠죠? 얘는 뭐 두고두고 고생할 포예요. 여기 와가지고. 예. 그냥 고생하라고 놔두죠, 여기서. 예. 마 응수 해주는 게 보통이에요. 여기만 이제 이거 뭐냐면 기물 내주고 반대쪽에서 좀 털어보겠다는 건데, 이, 별로 털릴 게 없습니다. 이쪽은 귀마 가는 게 보통이에요. 예. 잡으러 갑시다. 그러니까 이렇게 포가 날아다니면은 예, 머리가 아픕니다. 예. 거리포라고 하죠. 거리포. 아, 부동포라고 하나? 아, 거리포라고 하죠. 거리포가 아마 맞는 말일 거예요. 예. 이렇게 내리면 되죠. 이거는. 차를 올리는 게 낫나? 차를 올립시다. 포가 여기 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이 포의 생환이 과연 가능할까요? 그냥 꽁으로 죽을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 그쵸? 여기 올 것 같더라고요. 음... 너무 속보인다 이거. 에, 너무 속보여. 너무 속보이잖아 이거는. 에, 다음에 여기 온다는 거니까. 어이구 어이구.
먹어, 먹어, 먹어. 줄 때 먹어야지. 응. 줄 때 먹어야 돼요. 줄 때. 예, 줄 때 먹어야지. 음. 예, 지금 먹어도 됩니다. 이포도, 이포도 나가리. <laughs> 카우스님 잘 뒀습니다. 잘 뒀습니다. 마지막에 멋지게 장군 치고 장렬하는 거. 아, 역시 가우스. 흑흑. 예, 장렬하네요. 장렬해. 예. 잘 뒀습니다.